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리오나의 그린 캠프가 열렸다고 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이 그린 캠프가 뭐냐면은 관심병사들이 가가지고 집중 케어를 받는 곳이 바로 그린 캠프입니다. 자, 일단 데바이스 이 기 플로우 글로우의 리더 이사키 리오나가 그린 캠프에 참가하고 있다고 해요. 일단 이 듣보잡 학고들로 구성되어 있었던 데바이스 일 기 리그로스에 비해가지고 백만 유튜버랑 에이케이비 출신 두 명이 포함되어 있는 플로우 글로우는 리그로스랑 비교할 바가 안 될 정도로 초반에 관심을 엄청나게 많이 받았어요. 그쵸? 게다가 에이케이비 출신으로 그룹의 리더까지 맡은 이사키 리오나는 처음에 데뷔했을 때 많은 관심과 신뢰를 받았단 말이야. 왜냐면 원래 그룹의 리더라고 하면 믿음직하고 성실하고 신뢰할 수 있고 팀의 중심을 잡아주고 다른 멤버들이 멘탈이 흔들릴 때 어, 상담도 해주고 지지하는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리더의 역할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본인도 리더를 맡은 거에 관해 가지고 의욕도 있어 보이고 말도 잘하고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리오나가 정상적인 애라고 믿었단 말이야. 그쵸? <laughs> 그런데 뚜껑을 열어봤더니 무슨 멘탈이 푸딩급의 메네라애가 리더를 처하고 있어가지고 난리가 났다 이거죠. 실제로 리더는 비비가 하는 게 맞았어요. 어, 비비가 확실히 리더급의 멘탈을 갖고 있었고, 뭐 능력으로 따지면은 니코도 리더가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니코 자체가 본인이 자꾸 나는 리더급이 아니다 이러면서 자제하고 있었기 때문에 비비가 리더를 맡는 게 맞았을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쵸? 맞아. 진짜로 얘는 반에서 가장 조용하고 어, 친구 없고 이런 애를 어, 찐따 한 명을 네가 반장해라 해가지고 시킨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 정도로 참 리더의 이미지는 아니었는데 어쨌든 플로우 글로우의 리더를 담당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래가지고 리오나가 리더급이 아니라는 이야기가 자꾸 나오고 있습니다. 처음에 딱 데뷔했을 때는 진짜 발음도 좋고 목소리도 자신감이 있어가지고 리더감으로 적합하다는 이미지가 없지는 않았거든. 그쵸? 게다가 본인 또 에이케이비 아이돌 출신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팬 장사하는 거에 관해 가지고 자신감이 좀 있었어. 내가 이런 식으로 귀여운 척하면 팬들이 날 좋아해 주는구나 라는 걸 알고 있었단 말이야. 그쵸? 게다가 에이케이비 출신의 자기보다 더 잘 나갔던 야구라 후우코, 에이케이비의 풍자라고 불렸던 비비가 자기를 지지해주고 백만 유튜버였던 니코조차도 나를 리더로서 지지를 해주잖아. 그러니까 자신감이 생긴 거야. 이런 애들도 내가 리더하는 게 맞다라고 하니까 난 리더로서 정말로 열심히 해야겠다 라는 의욕이 상당했었어요. 그쵸? 게다가 자기보다 인방 경험도 많고 어? 인기도 많은 애들도 내 능력을 인정해주고 지지해주고 앞으로 우리가 동료로서 한 팀으로 잘해보자 하는데 이거는 능력이 없더라도 의욕이 안 생길 수가 없다니까. 그쵸? 그런데 진짜 나름 열심히 하긴 했는데 인기는 최하위에다가 염상 터트려가지고 싸가지 없다, 개념 없다, 인성이 안 됐다 이런 소리 들으면서 멘탈이 바사삭 터지면서 나락을 가버렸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실제로 리오나에 관해 가지고 시청자들이 굉장히 엄격한 건 또 사실이긴 했어요. 리오나가 터뜨렸던 문제는 생각보다 큰 문제가 아니긴 했어요.
그래가지고 나는 이 문제가 터지더라도 구독자가 늘어나는 데는 큰 영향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 왜냐면 이거보다 더 심한 문제를 홀로라이브 멤버들이 많이 터트려 왔었단 말이야. 뭐 청소부 비하 발언이라든지 스바루의 구라라든지 페코라의 구라, 호쇼마린의 구라, 구라들이 엄청나게 많았단 말이야. 더 심한 거 많았어요. 그쵸? 근데 리오나가 저지른 짓은 시청자들이랑 함께 게임하는 도중에 게임 끝나고 나서 자기가 죽으니까 바로 게임 꺼버리면서 재미없네? 딴 거 해야겠다 하면서 갑자기 우타쿠를 시작한 거, 그거 하나였거든. 그쵸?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뭐 시청자들이랑 함께하는 게임이면 자기가 죽었더라도 게임 끝날 때까지는 봐주면서 리액션 해주고 시청자들이랑 같이 게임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어요, 즐거웠어요, 이렇게 말하는 게 오타쿠 장사란 말이야. 그쵸? 그런데 게임이 재미없다는 그런 말을 막 해버린 거야. 그거는 팬들한테도 예의가 아니고 게임 제작사한테도 예의가 아니거든. 기업사면 게임 제작사들한테 안건을 받아가지고 플레이하는 식의 장사를 하는 애들인데 이런 식으로 재미없다고 직설적으로 말하면 안 돼요. 그쵸? 그래가지고 결국 이것 때문에 평판이 나락을 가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때 미운털 박히고 박살난 평판을 복구를 못하고 여전히 지금까지 빌빌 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쵸? 자, 게다가 리오나도 노래에 대한 욕심이 있는 친구인데 노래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뭐 에이케이비 출신이라고 하더라도 일본 지하 아이돌 출신 애들은 죄다 노래 못해요. 오히려 백만 유튜버 출신인 니코가 더 노래를 잘하는 편입니다. 그래가지고 리오나는 어떻게든 이렇게 박살난 민심을 돌려보려고 우타쿠도 자주 하면서 내가 작사 작곡한 노래를 여러분들한테 언젠가 올해 안에는 공개하고 싶다 이러면서 아티스트로의 이미지를 어떻게든 얻어보려고 노력하는데 노래를 상당히 못해요. 그래가지고 개망하고 있는 중입니다. 게다가 애초에 버튜버는 팬을 만들고 나서 나의 부족한 노래도 좋아해 줄 만한 그런 찐팬들을 만들고 나서 노래를 하는 게 일반적인데, 얘네들은 특히 리오나 같은 경우에는 망했어. 인성이 쓰레기라고 동네방네 소문 다 났어. 욕 엄청나게 처먹고 있는데 노래로서 이 팬들의 마음을 돌리려면 노래를 기가 막히게 잘해야 된단 말이야. 그쵸? 그런데 노래도 못하는데 이미 민심이 박살난 상태에서 노래를 해봤자 이 민심이 돌아올 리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유레이도 다 못 잡고 겨우 오백만 붙잡았단 말이야, 그 노래 실력으로. 근데 유레이보다도 리오나가 노래 못한다니까. 그런데 그게 되겠냐고. 그쵸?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얼마나 박살이 났냐 봅시다. 플로우글로우의 현재 구독자 현황인데 니코가 오십삼만, 스가 오십만, 치아야가 사십오만, 비비가 사십육만을 달성을 하고 있어요. 멤버들 모두 순조롭게 구독자가 상승하고 있고 니코는 여전히 일 위고 하위권에 있던 스우가 치고 올라오면서 오십만을 먼저 달성했습니다. 그쵸? 이후에 이제 치아야나 비비 또한 순조롭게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올해 안에는 오십만 돌파가 거의 확정적으로 보이죠. 그러면 자, 리오나는 과연 현재 구독자가 몇 명일까? 그쵸? 바로 삼십이만입니다. 와, 심각하죠. 거의 이십만 가량이 부족한 상태란 말이야. 이게 압도적으로 그룹 내 두 명이 구독자가 엄청 많고 잘 나간다? 예를 들어서 호록스 봐봐. 호록스 같은 경우에는 사카마타랑 라프라스가 압도적이었기 때문에 다른 세 명은 고만고만했기 때문에 그래도 멘탈이 버틴단 말이야. 얘네들은 특히 뭐 운이 좋고 인기가 많아가지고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하는구나. 나머지 세 명은 우리끼리 열심히 하자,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쵸? 근데 다른 애들 다 고만고만하고 자기 혼자만 이십만 차이 나는 하위권이다? 이러면은 멘탈이 안 터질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심각했다니까. 그러면 안 그래도 매네라 심한 걸로 전생부터 유명했던 리오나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뭘 잘못했길래 이런 식으로 동기들이랑 차이가 심하게 나는 걸까, 이런 식으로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다니까. 근데 스우 같은 경우에는 원래부터 목소리가 십덕 장사하기 딱 좋은 캐릭터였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스우 마음에 들었거든. 그래가지고 스우는 본인 방송만 열심히 하면 어쨌든 간에 구독자는 홀로라이브랑 비비면은 무조건 빨 수 있는 그런 컨셉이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초반에 비비랑 니코가 잘 나갔던 이유는 전생이 워낙 짱짱이가 그런 거였고, 십덕 장사하기에 적합한 목소리는 스우가 오히려 가능성이 높았어요. 그쵸? 여튼 뭐 이런 식으로 리오나가 매네라 오지게 터질 만한 그런 식의 구독자 숫자를 보여주고 있다 이거예요. 게다가 리오나는 이거 말고도 더 미쳐버릴 만한 사건이 하나 있거든. 그게 뭐냐면은 리오나가 자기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 구일 플로우글로우 데뷔 반년 기념방송에서 저는 더 이상 리더로서 도망치지 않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에서 한 가지 약속을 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안에 반드시 오십만을 달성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버린 거야. <laughs> 이거 처음에 했을 때 욕 오질나게 쳐먹었어요. 왜냐면 이 데뷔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구일이거든. 그러면은 오월에 이런 말 했으면은 이 십일월 구일까지 육 개월도 안 남은 상태였단 말이야. 거의 오 개월 남은 상태에서 이딴 소리 했다고. 오 개월 만에 자기가 구독자 오십만 달성하겠다고 했다니까. 그래가지고 오질나게 욕을 쳐먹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발언을 한 레오나의 포부가 그 마음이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닙니다. 왜냐면은 자기가 엄청 힘들어해. 인기가 없어졌고 사람들한테 욕을 먹고 있어. 다른 애들 구독자가 점점 늘어나는데 나는 안 늘어나고 있어. 매네라 터졌어. 그런데 자기가 매네라를 스스로 극복을 해냈어. 열심히 해야겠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매네라를 극복하고 새로운 모습으로 열심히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런 이제 내가 스스로 열심히 할 수 있는 목표로서 오십만을 목표로 삼은 거야. 그런데 이런 말을 하면 안 됐었거든. 좋은 의도였긴 했겠지만은 이런 거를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눈치가 없어가지고 요 발언을 하자마자 욕을 오지게 쳐먹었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시월 이십이일인 지금 또 구독자 삼십이만으로 오십만 달성하기까지는 너무나도 먼 길이 남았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왜 이 오십만 발언을 하면 안 됐었냐면은 이 오십만 발언을 한 게 이 시기도 안 좋았어. 왜 시기가 안 좋았냐면은 일단은 이 오십만을 찍는다는 것 자체가 너무 오십만 찍는다는 게 얕보고 있잖아. 얘가 개인세로 방송했으면은 절대로 오십만은 꿈도 못 꿀 수치란 말이야. 그쵸? 근데 홀로라이브 들어와가지고 플로우 글로우로 활동을 하니까 시간만 지나면 오십만을 당연히 달성을 해요. 그쵸? 그런데 그렇게 본인도 알고 개나 소나 남녀나서 너나 나나 팬들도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은 본인은 겸손해야 된단 말이야. 그쵸? 알아. 우리도 알아. 오십만은 당연히 달성할 수 있다는 거. 그쵸? 그런데 본인은 방송을 딱 켜가지고 여러분 저 정말로 열심히 방송하겠습니다. 제가 오십만이요? 제가 어떻게 오십만 달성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응원해주시고 어, 저를 사랑해주신다면 저도 언젠가 오십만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해야 된단 말이야. 겸손한 모습을 보여줘야 된단 말이야. 맞아 아니야? 그쵸? 홀로라이브기 때문에 오십만 달성하는 거 우리도 다 알아. 근데 본인이 말하면 안 된다니까. 그쵸? 게다가 정말로 건방지게 오 개월 만에 오십만 찍겠다 이딴 소리 한 거란 말이야. 어? 오십만이 누구지? 개 이름이냐? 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다니까. 게다가 얘는 사랑받고 있는 것도 아니었단 말이야. 온갖 욕을 처먹고 있는 상황이었단 말이야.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런 식으로 나 오십만 달성하겠다 이래가지고 욕을 오지게 처먹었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안 그래도 욕먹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십만 달성한다고 하니까는 니가? 니 주제? 아 그래 열심히 해보든가 되나 안 되나 한번 보자. 어, 언젠가는 되겠지만은 오 개월 만에는 안 될 것 같은데? 요런 차가운 반응이 돌아왔다 이거예요. 그쵸? 게다가 그쵸? 왜 오십만 발언을 하면 안 되는 그런 시기였냐면은 이게 오십만으로 인해 가지고 이미 염상이 한번 터진 적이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이거를 반드시 알아야 되는 입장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알면서도 이 짓거리 한 거예요. 그쵸? 왜냐면은 자기들 일기 선배인 리그로스에서 오십만 달성을 해라 요런 이제 목표를 운영이 걸어줘가지고 염상이 터졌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난리가 났었단 말이야. 왜냐면은 오십만 달성을 알아서 열심히 하다 보면 달성을 하는 거지 목표를 내걸고 할 필요가 없다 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방송인들도 오십만이 될 수 있을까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요런 태도를 보여야 되는데 운영에서 대놓고 저런 목표를 설정하고 너네도 오십만 달성 못하면 쓰리디 라이브 안 시켜주겠다, 쓰리디 모델링도 안 만들어주겠다 이딴 식으로 협박질 한 거야. 그래가지고 팬덤도 빡치고 버튜버도 빡치는 그런 상황이 나와버렸다 이거예요. 게다가 이런 식으로 숫자를 강요하는 것 자체가 이미 버튜버 팬덤 사이에서 불편하게 느껴지고 있단 말이야. 스우지라고 해가지고 왜 우리한 구독자 달성 목표를 강요하냐 이러면서 팬들이 아니꼽게 생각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불구하고 데뷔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플로우 글로우에서 이런 식으로 시청자들 상대로 너네들 구독자 오십만 달성시켜줘 이렇게 말하는 게 충성도 높은 팬층이 확보되지 않는 상황에서는 이런 말 하면 역효과밖에 안 난다니까. 그쵸? 네가 우리한테 재밌는 방송을 제공해야지 왜 우리한테 시청자 구독자 어? 부담을 떠넘기냐 이런 이야기가 나온단 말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오십만 구독을 시청자한테 요구하면 안 된다는 인식이 박혀있는 그런 분위기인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모르면 안 되는 입장인 리오나가 자기들 선배가 없던 영상을 터뜨렸는지 뻔히 쳐 알면서도 이런 식으로 목표가 오십만이라는 소리를 쳐해가지고 난리가 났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오십만 구독자를 왜 강요하냐 이래가지고 말이 쳐나온 겁니다. 일단 본인이 열심히 방송해가지고 구독자 모아야 되는 게 당연하고 홀로라이브 소속인 만큼 구독자 오십만 달성하는 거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운영이나 버튜버 애들이 목표랍시고 구독자 달성을 시청자한테 강요하는 게 크게 논란이 되는 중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방송 보다 보면은 이제 부담스럽게 느끼시는 게 있을 거예요. 구독자 십만 되고 싶다, 트위터에 리트윗 해달라, 트위터에 글 써달라, 태그 올려가지고 그거에 올라가고 싶다, 이런 식으로 자꾸 말하잖아. 그게 한두 번이면 뭐 쓰리디 라이브 때 그런 말 하는 거, 그거는 우리가 해줄 수 있어, 시청자라면. 그쵸? 내가 팬이기 때문에 내 오씨가 잘 되길 바란 마음에. 그쵸? 근데 방송 킬 때마다 나 인기 없다, 나 시청자 별로 안 나온다, 오늘은 좋아요 오백 개 받을 때까지, 오늘은 시청자 천 명 달성할 때까지, 오늘은 신규 시청자의 오하이오를 백 개 받을 때까지 계속 방송을 유지하겠다, 어, 방송 안 끄고 내구 방송하겠다, 이딴 소리 하는 거야. 그러면은 방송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스트레스라니까. 재밌는 방송을 쳐하라고, 그딴 내구 방송 처하지 말고, 이런 소리가 나온단 말이야. 그래도 홀로라이브는 충성도 높은 시청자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유지가 돼. 근데 듣도 보도 못한 학고가 시청자 극소수 데리고 저딴 짓거리 하면 열받는다니까. 맞아, 아니야? 그쵸? 그런데 안 그래도 충성된 시청자가 별로 없는 리오나가 저딴 식으로 오 개월 안에 오십만 달성하겠다 이렇게 아가리 털면은 이거는 좋게 보려고 해도 보기가 어려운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거죠. 그치? 트렌드 트렌드 올라가고 싶어요. 여러분들 어, 해시태그 써가지고 트윗으로 제 방송 많이 홍보해주세요. 계속 이런다니까. 그쵸? 한두 번은 이해가 가. 그쵸? 쓰리디 라이브는 돈 많이 써가지고 투자해가지고 제대로 된 컨텐츠를 제공해 온 거잖아. 그쵸? 그거는 우리가 당연히 해시태그 해가지고 트렌드 올려줄 만한 하지. 그쵸? 근데 뜬금없이 잡담방송 처하면서 그딴 짓거리 하면 열받는다니까. 그것도 학고가. 어, 그쵸? 그래가지고 리오나는 학고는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홀로라이브에 대해 가지고 겸손한 자세가 없었고 너무 당연하다듯이 이딴 식으로 태도를 취하니까 욕을 오지게 처먹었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리오나가 오십만 달성을 못하잖아. 그래가지고 회사에서도 이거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리오나가 혼자 단독으로 꼴찌잖아. 회사가 보기에도 그림이 좀 안 좋은 거야. 그러니까 주주총회 가가지고 우리의 새로운 신규 사업 데바이스 일 기생 요렇게 성공했고 이 기생 요렇게 성공했다 이랬는데 구독자 추이를 딱 띄웠는데 리오나만 삼십만인 거야. 그러면 주주총회 가가지고 주주들이 뭐라고 하겠어? 쟤는 왜 삼십만입니까? 할 거 아니야. 그러면 뭐라고 말해? 어? 불편하잖아. 그쵸? 아, 그게 어 뭔가 좀 그쵸? 막 이런 <laughs> 할 말이 없어. 야, 나도 뭐라고 해야 될지 할 말이 없다. 그쵸? 그래가지고 이제 보기 딱 좋게 얘도 오십만에 딱 동등하게 해줘야 되는 거란 말이야. 한 명만 너무 빠져있으면 눈치가 좀 보인단 말이야. 그쵸? 그래가지고 <laughs> 대기만성형이라고 하라고? 야, 너는 오늘 기업 가가지고 대변인 해도 되겠다. 나도 생각을 못했는데 나는 차마 양심이 있어가지고 대기만성형이라는 그런 변명이 생각 안 났거든. 야, 너는 태생부터가 아가리만 열면 구라가 그렇게 절로 나오는 거 보니까 너 대통령실 가가지고 대변인 해도 되겠다. 그쵸? 목표로 삼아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차마 양심이 있어가지고 그런 구라를 주주들한테는 못하겠거든. <laughs> 근데 대기만성형이다. 어? 여러분 보고 지켜봐 주시면은 언젠가는 얘가 큰 성공을 이룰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 보면 재능이 느껴집니다. 그쵸? <laughs> 어쨌든 진짜 전무후무한 상황이 발생하고 있어요. 회사가 얘를 걱정해가지고 오케이, 너가 홀로라이브 카드 써가지고 구독자 오십만 달성할 수 있도록 완전 푸시를 해주겠다. 어? 소라, 아즈키, 코로네, 스이세이 너네들 돌격해! 리오나랑 합방하면서 너네들 구독자를 리오나한테 퍼다 줘가지고 리오나가 구독자 오십만 달성하게 해줘라! 그래야지 리오나가 보기도 좋고 리오나의 멘탈도 회복될 거니까. 이래가지고 이제 그린 캠프가 펼쳐진 거야. 회사 선배들이 한 명씩 와가지고 케어해주면서 리오나야 많이 힘들지, 너는 착한 아이고 너는 재밌는 아이고 왜 시청자들이 너를 구독을 안 해주는지 모르겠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제 방랑자들이나 어? 시청자들이 너에 대한 좋은 점을 알아가지고 내 구독자들이 너를 구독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합방을 하는 거란 말이야. 그쵸? <laughs> 그래가지고 초반에 어? 데뷔 초 때 실수한 것 때문에 이렇게 날아가고 있고, 얘가 하고자 하는 의지는 있잖아. 그러니까 아우처럼 그냥 메네라 터져가지고 나 안 할래 이런 식으로 쳐나간 게 아니잖아. 얘는 메네라가 터졌지만은 스스로 극복해내고 어떻게든 열심히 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이런 마인드다 보니까 회사가 나서서, 회사 선배들이 나서서 도와주려고 한단 말이야. 그쵸? 그런데 요렇게 푸시를 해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구독자 오십만을 달성 못하고 있는 미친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런데 야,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홀로라이브 선배들이 다 합방을 해줘. 그러면 웬만하면 오십만 달성하는 게 당연하잖아. 근데 왜 오십만 달성 못하는 것 같아? 신기하지 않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달성을 못했다는 생각이 안 드냐? 그쵸? 그러니까 리오나는 왜 오십만을 달성을 못하고 있냐면은 얘가 얼핏 보면 팬들을 소중히 여기는 아이돌 컨셉의 버튜버인 것 같고, 메네라는 터트리더라도 실수였을 뿐이고 그래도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기특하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잖아. 그쵸? 그런데 실상은 그렇지가 않아요. 얘가 사실상 팬을 에이티엠 그 이상으로도 이하로도 안 봅니다.
그냥 돈줄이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이러한 태도를 대놓고 한여 방송처럼 돈 내놔! 막 이런 식으로 표독하게 드러내진 않아요. 그쵸? 그런데 중간중간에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본인은 정말로 문제없는 발언이라고 해서 내뱉는 것들이 버튜버 방송 보는 시청자 입장에서는 쎄한 느낌이 드는 거야. 어? 이거 우리를 그냥 돈줄로 보고 있네? 라는 느낌이 드는 거야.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구독자가 늘어나지 않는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은 열심히 하려고 해. 근데 본인 자체가 시청자를 그냥 개돼지로 보고 돈줄로 보는 게 숨기려고 해도 자연스럽게 티가 나는 거야. 그쵸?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게 다 들켜가지고 구독자가 오십만이 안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이런 게 계속 이제 추가로 발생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단순히 게임 재미없다고 끄고 웃다갖고 한 번 한 게 끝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 문제를 안 일으켰으면은 그 과거 사건은 잊혀지고 그래도 열심히 하니까 구독해주자, 이런 상황이 발생하거든. 이렇게 분위기가 넘어간단 말이야. 그쵸? 근데 얘는 잊을만 하면 이런 식으로 영상을 계속 터뜨려서 야 맞다, 얘는 이런 애였지, 구독하지 말아야겠다, 얘 방송 보지 말아야겠다, 얘는 오시로 삼기에는 부적합하다, 이런 평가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스이세이랑 이제 합방을 앞두고 팬아트를 급하게 대, 대, 대 모집 중이다, 이런 트윗을 써요. 그러니까 오늘 방송에서 쓸 거니까 빨리 그려달라고 트윗을 쓴 거야. 여러분 너무 급하게 요청해서 죄송한데 그려주세요. 급하게 급하게 엄청 급하게 모집 중이에요. 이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또 난리가 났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태도 자체가 팬들에 대한 예의가 너무 없는 거야. 일단 합방 썸네일 같은 경우에는 미리 의뢰를 넣어가지고 썸네일을 준비하는 게 맞아요. 그쵸? 아니면은 본인이 미리미리 준비해가지고 그려달라고 하는 게 맞단 말이야. 그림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뚝딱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일러레에 대한 예의도 없는 거야. 그쵸? 게다가 돈 주고 그려달라는 것도 아니고 그려줘도 자기 그림이 선택받을지 안 받을지 모르는데 저 그려달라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 자체가 오질나게 싸가지가 없는 행동이긴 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런 사소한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팬들의 심기를 건드리는 거야. 너무 싸가지가 없고 예의 없게 느껴지는 거야. 그쵸? 그래가지고 이러한 문제들을 계속해서 새롭게 추가를 하니까 리오나가 미움을 받아가지고 구독자 오십만 달성을 여전히 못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거예요. 그쵸? 에이아이 돌리면 더 난리 나지. 그쵸? 자, 그래가지고 결국 일 주년 안에는 오십만 달성은 어려워 보이죠. 십일월 구일까지 십팔 일 남았거든. 뭐 지금 오십만 달성할 때까지 내구방송 이러면서 개판 쳐가지고 홀로라이브 애들이 전부 다 홍보해주고 이러면 또 몰라. 근데 그렇게 하면 또 욕은 같이 또 처먹을 거라 가지고 양심에 있으면은 그 지랄은 못할 거예요. 그쵸? 그런데 얘가 오십만 달성을 못하더라도 결국에는 쓰리디 모델링은 받고 쓰리디 라이브는 할 겁니다. 그런데 리그로스는 오십만 달성 못하면 쓰리디 모델링도 안 만들어주고 쓰리디 라이브 안 시켜준다고 협박을 했는데, 플로우 글로우는 오십만 달성을 못한 데다가 라덴처럼 떡상한 애들도 없어가지고 다 합쳐가지고 이백오십만 안 된 상황이란 말이야. 그쵸? 그런데도 플로우 글로우가 쓰리디 라이브를 시켜준다?
그러면 또 욕을 오지게 처먹기는 할 거다라는 거예요. 그쵸? 게다가 본인이 올해 안에 찍는다고 했었던 오십만은 달성 못할 가능성 오지게 높아졌고, 홀로라이브 카드까지 썼는데도 불구하고 달성 못한 거면 이 문제가 그냥 넘어갈 그 정도 문제가 아니라 굉장히 심각하게 미운털 박힌 심각한 문제다라는 겁니다. 그쵸? 어쨌든 간에 오십만 달성을 위해서는 쓰리디 라이브가 진짜 마지막 기회입니다. 원래 플로우글로우 같은 경우에는 뭐 기적같이 리오나도 오십만 달성하면서 쓰리디 라이브를 해드리겠습니다, 요런 그림을 그리고 싶었을 거란 말이야. 그쵸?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오십만 만들어주려고 홀로라이브 애들이랑 합방까지 시켜가면서 오십만 달성하기 위해서 푸시를 많이 해줬는데 아직까지도 달성을 못하고 있어요. 그쵸? 그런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쓰리디 라이브 이미 준비한 게 있는데 안 해줄 수는 없는 상황이란 말이야. 그쵸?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쓰리디 라이브를 하긴 하되 이 쓰리디 라이브에서 리오나가 진짜 개쩌는 무대를 보여줘야 됩니다. 진짜 개쩌는 노래랑 춤이랑 무대를 보여줘가지고 얘가 오십만 달성하기 합당하다, 요런 이미지를 보여줘야 된다니까. 그쵸? 그래가지고 이 쓰리디 라이브 이후에 오십만 달성을 한다면은 그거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제 오십만 달성 못해도 쓰리디 라이브 시켜줬다, 요런 식의 말 나오는 거는 쏙 들어갈 거고, 쓰리디 라이브로 인해가지고 오십만 달성의 가능성도 충분히 나오겠죠. 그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쓰리디 라이브를 하면 구독자가 빠르게 늘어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기대할 수는 있겠지만은, 근데 노래를 못하는 리오나가 과연 쓰리디 라이브를 했다고 해가지고 오십만을 달성할 수 있을까? 이거는 또 걱정이 된단 말이야. 쓰리디 라이브 했는데도 오십만 달성 못하면 진짜 난리 난다니까. <laughs> 그쵸? 그렇기 때문에 쓰리디 라이브 했는데도 망해가지고 오십만 달성 못해가지고 근근히 방송하는 레오나가 벌써부터 걱정이 되긴 해요. 어. 매네라 오지게 터질 거거든. 그쵸? 어쨌든 이러나 저러나 쓰리디 라이브하고 바로 오십만 달성을 못할 수는 있더라도 내년 안에는 무조건 오십만은 갑니다. 홀로라이브 소속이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도 구독자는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돼 있어요. 실제로 아무것도 안 했던 아야메나 시온 같은 경우에는 홀로라이브가 전체적으로 성장하게 되고, 아쿠아랑 후부키랑 어? 마츠리랑 그 다음에 홀로라이브 상기생들이 떡상하면서 자연스럽게 수혜만 본 애들이란 말이야. 얘네들은 솔직히 한 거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쵸? 그래가지고 아야메는 자연스럽게 방송 처하지도 않고 구독자 빨아먹은 홀로라이브 최대의 날먹러로 불렸는데, 스바루도 사실상 날먹한 건 맞아요. 스바루도 인기 많이 없었거든. 그쵸? 그래가지고 리오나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가 십청 나가지고 인기도 없고 그렇지만은 동료들이 구독자가 늘어나고 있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동기들이 백만 찍고 또 홀로라이브 합방에 꾸준히 참가하다 보면 본인 또한 자연스럽게 오십만 달성할 가능성 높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얘도 한 육 년차 되면 백만 또 찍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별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그래도 하나 걱정이라고 한다면은 정신 못 차리고 지금처럼 꾸준히 X 같은 어, 크리티컬 띄우면서 논란이 잊혀질 만한 어, 그런 시간을 안 주고 계속해서 새로운 논란을 추가시키면은 구독자 백만 찍고 싶어도 못 찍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거예요. 그쵸? 그래가지고 지금 리오나가 플로우 글로우의 아키로제라는 소리를까지 듣고 있어요. 홀로라이브에서는 전통적으로 아키로제, 로보코, 요조라메루 같은 역사와 전통의 노잼 멤버들이 있습니다. 다른 애들 다 백만 찍을 때도 오랜 기간 동안 백만 못 찍고 이제 노잼이라는 소리를 많이 들어왔었는데 이 리오나가 이 플로우 글로우의 아키로제라는 소리를 지금 현재 듣고 있는 중이다 이거예요. 그런데 아키로제도 결국에는 백만 찍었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리오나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홀로라이브에서 버티다 보면 언젠가는 백만을 찍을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뭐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홀로라이브 소속이라서 은퇴만 안 하면 돼. 졸업만 안 하면 꾸준히 활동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구독자는 조금씩 늘어날 거기 때문에 구독자 숫자에 연연하지 않고 시청자 상대로 재밌는 방송을 하겠다는 생각으로 방송을 하면 충분할 겁니다. 그쵸? 근데 리오나가 돈도 밝히고 시청자를 에이티엠으로 보기 때문에 자기도 구독자 빠르게 늘고 싶어하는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매네라가 터지는 거란 말이야. 그런 생각부터 버려야 됩니다. 직업이긴 하지만은 시청자랑 재밌는 방송을 만들겠다라는 게 일 순위에 올라와야 된다니까. 돈은 어? 밝히긴 밝히기지만은 그걸 티내면 안 되고 어? 시청자들과의 소중한 시간이 저한테는 가장 중요해요. 이런 아이돌 무브를 쳐야 된다니까. 그쵸? 근데 에이케이비 출신의 돈 밝히는 애라 가지고 요걸 잘 못 숨기고 있어요. 비비 좀 본받았으면 좋겠어. 비비는 열심히 하잖아. 어? 돈 밝히는 애지만은 돈 안 밝히는 척 하잖아. 잘 숨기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리오나도 너무 솔직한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연기하고 가면을 쓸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